자, 11월 하반기 연애운 보겠습니다. 왼쪽부터 1, 2, 3번 순서대로 진행됩니다. 자, 1번 분의 11월 하반기 연애운 매우 아주 좋습니다. 11월 전반기까지는 매우 힘든 연애적인 부분을 시기를 겪었다고 보여지고요. 11월 하반기부터는 순탄하게 풀려나가 어떤 실제적으로 연인을 얻게 된다는 현실적인 결과나 그런 실질적인 목적을 달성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매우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자, 11월 하반기 연애운 아주 매우 좋습니다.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3번 분들 11월 하반기 연애운 이번에도 아주 매우 좋아 보이는데요. 11월 전반기까지는 이분들도 매우 힘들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시간이 가고 11월 하반기에 들어갈수록 여러분들이 그동안 노력한 어떤 대가, 그 연애적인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보여지고요. 한 분은 매우 현실적인 분으로 보여지고 한 분은 감정적인 부분이 매우 발달한 분으로 여겨져요. 그래서 서로의 모자란 부분과 이런 것들을 서로서로 채워주는 아주 긍정적인 관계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3번 분들 11월 하반기 연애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